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프더 리뷰의 정우영입니다. 제 곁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프 더 야구 리뷰 아니요?
안녕하십니까.
오프 더 야구?
오프 더 야구 리뷰,
정확히 해주세요. 야구에 산다처럼.
오프 더, 오프 더 리뷰 아니에요?
정확히는 오프 더 리뷰.
네, 오프 더 리뷰가 맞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오프 더 야구 리뷰가 아니고요?
예. 프로그램 이름을 이제 정확하게 숙지하신 이순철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 칠 대 이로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시즌 세 번째 맞대결이었는데 좀 어떻게 보셨어요?
어, 우선은 박병호, 김영웅 선수 홈런 두 방을 앞세워서 적재적소에 적시타를 만들어낸 삼성 라이온즈 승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결국은 최원태 선수가 초반부터 지난번 엘지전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으로 이닝을 끌고 가져왔다는 거죠. 물론 뭐 이기를 맞고 내려가기는 했습니다만 그 전까지는 너무나 안정적으로 투구를 했기 때문에 그전 엘지전하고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그것이 그러니까 결국은 어, 투수들이 경기를 이길 수 있도록 그렇게 안정적으로 어, 중반까지만 끌고 가준다고 한다면 이 뭐 크지 않은 야구장에서 무슨 변수가 타격에서는 무슨 변수가 일어날지 모르거든요. 근데 오늘 최원태 선수가 그것을 했고 공격에서는 또 아까 말씀드렸던 홈런도 만들어내고 김찬 선수의 어떤 그 삼안타가 선두타자로 나오, 나온다든지 이렇게 해서 또 적시타도 만들어내고 여러 가지 조화들이 잘 만들어낸 조화를 잘 만들어낸 삼성 라이온즈 승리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근데 최원태 선수가 기아만 만나면 잘 던지네요.
아, 그래요?
네.
그 확실히 야구가 아까 그 이지덤 선수의 최원태 선수 상대하는 것도 그렇고 최원태 선수가 기아를 만나서 하는 것도 그렇고 뭔가 그때 멘탈 경기 맞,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여러 번 해요.
네, 예. 음. 음. 상대성이란 게 확실히 또 있는 것 같고, 어, 위즈덤은 정말 최원태 선수 공을, 최원태 선수 공이 쉬워 보이나 보죠, 위즈덤 선수에게는.
그래요. 네. 네, 네. 내일 한번 물어보죠, 우리가.
예, 예, 그건, 예.
이지덤 선수에게 한번 그러, 그러니까 본인 얘기를 들어봐야 정확한 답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안 그러면 그거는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예. 예.
네.
뭔가 정말 타이밍이 딱딱 들어맞는 듯한 그런 느낌을 위에서는 받았는데 위즈덤 선수 본인은 어땠을지 참 궁금합니다.
네. 근데 이제 그 기아가 지금 음. 오늘 또 이제 경기를 내줬는데 사실은 기아가 오늘 또 내 경기를 이렇게 쭉 제가 보면서요. 아, 아직도 공격이 타격이 사이클이 최상의 사이클에 와 있지 않고 뭔가 원활 그러다 보니까 공수 그러니까 그 공수라기보다는 타선의 연결이 잘 안 이루어지고 있다.
예. 음. 음.
곳곳에서 이렇게 요소에서 막히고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또 어, 이제 야, 라이온즈 파크가 적기 때문에 야구장이 적기 때문에 공격 쪽에 포커스를 맞췄어요. 라인업을 보니까 이우성 선수를 중견수로 낸다든지, 그러니까 그 운동장 폭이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아마 수비에 큰 부담이 없을 것이다.
예.
그래서 오승환 선수를 좌익수로 놔- 놔두고 결국은 공격적인 포커스를 맞춰서 한 방으로 어, 삼성 라이온즈가 홈런 두 방을 만들어내듯이 우리도 그렇게 하겠다는 복선이 이범호 감독 머릿속에 깔려 있었는데 그것이 야구라는 것이 마음대로 안 되다 보니까 결국은 좌익수, 우익수에서 다 문제점이 발, 네, 발생이 되면서 너무 쉽게 실점을 했다는 거죠.
음. 네.
그런 점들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예.
초반 실점이 조금 좀, 예, 말씀대로 좀 너무 쉬운 그런 실점들을 허용을 하고, 어, 말았는데 특히 예, 예,
예. 아마 말은 안 해도 기아 팬들이 그 라인업을 이제 보통 다 알잖아요. 요즘 뭐 사이트에 다 올라오고 다 하니까 딱 봤을 때, 어?
예, 예, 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수비 쪽에, 아, 수비 쪽에 문제가 없을까라는 걱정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예,
근데 그것이 현실로 나타났기 때문에 오늘 너무 그냥 맥없이 그냥 점수를 내주면서 완전히 분위기가 다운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좀 허탈하겠죠, 그런 부분이.
그렇죠. 예, 예.
예, 아무래도 사실 그, 어, 경기 초반에 그 파격 라인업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기도 했는데 뭐 인물이 파격이었던 게 아니라 포지션이 파격이었습니다.
네.
어, 어, 오선우 선수가 좌익수로 가면서 이우성 선수를 중견수로 돌렸는데 그 이우성 선수의 송구도 송구입니다만, 네, 저희 피디가 지금 뒤통수가 지금 출연 중입니다. 예. 오선우 선수의 홈송구 두 차례가 조금 좀 아쉬움이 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사실은 일 회에 실점을 할 때 그 홈송구가 그 이제 모르죠.
예.
이제 김채환 선수가 빠르니까 홈에서 어떻게 이루-, 접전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송구를 해서 실점을 하는 것과 그렇게 엉뚱하게 하는 건 전혀 차, 다른 점이거든요.
예, 예. 음. 예, 예, 예.
그리고 두 번째, 김, 어, 김채환 선수의 타구를 못 잡은 것도 못 잡은 건데 사실 잡아줘야 되는 건데 그걸 못 잡았는데 타, 이 이 루 주자가 박병호 선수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러면 자꾸 정확하게만 원바운드로, 에, 송구를 했으면 뭐 홈에서 여유있게 아웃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점들이 계속해서 쌓였고, 김성윤 선수의 타구를 이우성 선수가 그러니까 누가 봐도 빠르게 갔기 때문에 못 잡거든요. 그런데 수비 능력이 조금만 좋은 선수였다고 한다면 그건 어쩔 수 모른단 말이에요.
음.
잡을 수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런 점들이 다 아쉬움으로 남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와르르 무너져 버린 거죠.
네. 아무래도 이 경기에 대한, 어, 그러니까 전략이죠. 이, 이건 이제 작전이라고 볼 수는 없겠고, 어쨌든 라인업을 그렇게 짰다는 것은 이 경기는 어떻게든 타격전으로 가겠다는 그런, 예, 의사였을 텐데.
그렇죠. 만약에 타격전을 그렇게 간다고 계산을 했으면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자, 점수를 육 대 일 상황에서 육 대 이까지 쫓아갔어요.
예. 음.
그리고, 어, 노아웃에 이, 삼 루였단 말이에요. 이우성 타자인데 쓰리 투에서 여기를, 여기를 맞고 난, 아, 여기를 맞고 난 다음에 결국은 그냥 평범하게 파울파로 물러나 버렸잖아요.
그렇죠.
그러고 난 다음에 추가 득점을 만들지 못한 부분도 분위기를 살리지 못하고 결국은 그대로 그냥 내려앉은 앉은 부분.
음.
그런데 결국은 그것을 기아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파이어볼러 좌투수의 배찬승 선수가 완전히 상대를 기를 죽여놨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예.
배창승 선수가 올라와서 공 여섯 개, 딱 여섯 개 던졌습니다.
네.
딱 여섯 개 던져서 오선우 삼 구 삼진, 변우혁 삼 구 삼진을 잡았는데요. 오늘은, 어, 오늘 배찬승 선수의 빠른 공 구속이 오선우 선수 상대할 때 시속 백오십삼 킬로미터, 피티에스 데이터니까, 어, 트랙맨 데이터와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근데, 어, 중계방송 때, 에, 트랙맨 데이터를 제공을 받지 못해서, 어, 여러분도 좀 답답하셨을 텐데 저희, 저도 좀 답답했거든요. 화면 보면서는. 근데, 어, 백오십삼 킬로미터 빠른 공, 그리고 변우혁 상대로 백오십 킬로미터 빠른 공. 아, 예.
제가요, 시즌 들어오기 전에 정우영 캐스터 질문을 받지 않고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하면, 배찬승 선수 이야기를 하면, 시즌 들어오기 전에 사실은 신인왕이 누가 될 것이냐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키움의 정현우 선수가 가장 앞서갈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왜 그랬냐면 아무래도 어 선발 투수들은 일정한 간격으로 맞춰서 오 일마다 나오잖아요.
음,
그러면 기회가 더 많아서 그만큼 확률도 더 높다. 이렇게 그런 평가에서 정현우 선수였는데, 정현우 선수가 첫 경기 나와서 백이십이 구를 던지면서 기아전에서 투구했고 어깨가 좀 아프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데, 그러면 이제 판도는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죠. 나머지 야수들은 지금 뭐 주전 경쟁에서 약간씩 밀리고 막 이렇게 키움에 있는 선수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반면에 어, 한화의 정우주 선수와 이 배찬승 선수는 꾸준하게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배찬승 선수가 앞서간다는 이유는 정우주 선수는 지금 약간 그 밀리고 있는 경기, 뒤지고 있는 경기 이럴 때 좀 나오는 스타, 그런 그 상황이고 포지션이.
음,
근데 배찬승 선수는 지금 오늘처럼 필승조에 에, 그 나 끼어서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 또 이만한 투수가 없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신인왕은 배찬승 선수가 가장 앞서가는 상황이 됐다. 이렇게 삼십 경기를 향해서 가고 있는 상황에서는 배찬승 선수가 가장 앞서가는 지금 상황, 그런 형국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예. 배찬승 선수가 정말 그 배짱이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이제 오늘 방송에서도 저 이 선수 현장에서 보고 싶었습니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그 티비로 보는 것과 결국 현장에서 보는 건 좀 다른 면이 있거든요.
예. 예.
근데 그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티비에서 보는 거나 여기 나와, 어, 현장에서 배찬승 선수를 보는 것 역시, 에, 마운드에서 고전 일 년차 선수가 흔들리지 않고 그 이규상에 올라와서도 자기 구속을 내고 자기 볼을 던질 줄 안다는 거.
음.
또 강민호 선수가 오늘 오선우 선수가 초구에 빠른 볼을 큰 파울을 내니까 결국은 두 개 다 슬라이더를 그것도 던져서 그 삼진을 잡아내는데, 그만큼 슬라이더가 빠르고 폭이 크거든요.
음. 음.
지금 볼이 빠르니까.
음.
그러니까 너무나 쉽게 잡아내는 모습, 뭐 여러 가지 모습들이 앞으로 배찬승 선수가 조금 더 더 기대되는, 어, 삼성의 불펜에 조금 더 더 기대되는 선수다. 그래서 제가 그 삼성이 올해도 우승이 그렇게 쉽지 않을 것이라는 이유는 불펜 투수들 때문이었거든요.
음. 음.
선발 투수들보다. 그런데 어, 배창승, 뭐, 저 이재희, 이, 이호성, 뭐 이런 선수들, 또 오늘 김태훈 선수 나와서 던졌습니다만 이런 선수들이 합류가 돼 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날로 발전을 한다고 한다면 삼성도 충분히 우승권에 근접한 그런 팀이 돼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네. 야구에 산다에서 이성훈 기자가 한번 그 배찬승 선수의 구속을 좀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역대, 어, 직구, 그러니까 포심 패스트볼의 구속만으로만 봤을 때 역대 케이비오 리그 좌투수 중에서 가장 빠르다라고, 그렇게 평균 구속에 있어서 지금 그렇게 현재까지 시즌 초반이긴 합니다만 나오고 있고, 근데, 어, 생각보다 물론 이제 머리가 더 작아서 좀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언더사이즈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큰 키는 아니고, 그런데도 이런 그 엄청난 공을 뿌릴 수 있는 이유는 좀 어떤 점으로 보세요?
네, 네. 네. 그런데 배창승 선수가 신장은 그렇게 크지 않는데 그 흉곽의 어떤 두께라든지 이런 두께라든지 뭐 하체를 사용하는 의미라든지, 그래서 마운드에서 볼 던지는 거 보면 굉장히 와일드하고 경쾌하잖아요.
예. 음. 예, 예.
이 상하 밸런스가 지금 잘 맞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신장이 적지만 그, 어, 하체 이용을 잘하고 있는 상태에서 투구를 하기 때문에 완전히, 어, 하체를 딱 갖춰놓고 상체를 비틀면서 때려버리기 때문에 스피드가 이렇게 나는 것 같아요.
음.
예.
음. 꼬임을 잘 만들어내는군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군요. 참, 그런데 이 탄력이 엄청 좋을 것 같은 느낌? 뭔가 이렇게 걸어가는 거부터 시작해서.
글쎄, 그것까지는 우리가 같이 생활을 안 하니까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마운드 위에서는 투구하는 모습이 너무 경쾌하고 밸런스가 너무 좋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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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경쾌함이 아주 그 매력 포인트인 배찬승 선수 같습니다.
네.
오늘도 홀드를 기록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기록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다른 선수들보다 배찬승 선수가 훨씬 많다는 거죠.
그렇죠. 예, 필승조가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박진만 감독이 배찬승 선수를 만약에 또 대한민국의 라인업에, 상대팀 라인업에 그 좋은 타자들은 좌타자들이 좀 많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런데 그렇다고 하면 배찬승 선수의 활용도가 훨씬 더 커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정도로 한다고 한다면 어, 제가 볼 때는 가장 앞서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 정인우 선수가 부상으로 안 나갔다고 한다면 어, 누가 어떻게 될지 경쟁이 상당히 심해질 텐데, 저렇게 어깨 부상으로 나가서 많이 못 나온다고 한다면 배찬승 선수가 가장 정은주 선수보다 가장 앞서가는 그런, 음, 선수가 아니겠는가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저는 오늘 그 이 자책점이라는 그 기록이, 아, 이 김도영 선수 참 아깝겠다 이런 생각도 좀 많이 들고.
네. 아, 그죠. 방송 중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엘지가, 어, 일 등을 달릴 수 있는 비결은 물론 눈에 보이는 것은 공격과 투수, 선발 투수들, 그다음에 뭐 기동력 뭐 이런 점들이 어우러져서 탄탄하기 때문에 간다.
예. 예. 음. 음.
그런데 그 내면에는 박해민, 저 위에 또 외야에서도 박해민, 오지환, 신재민, 박동원, 그런다고 선발 투수도 잘 던지니까요. 이 센터라인이 너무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아마 오늘 김성윤 선수의 타구도 제가 그 이우성 선수하고 이제 수비를 어쩔 수 없이 비교를 하게 되는데 박해민 선수였으면 그 타구를 전날 동안 충분히 잡았다고 보거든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빨리 잡았다고 한다면 저 상황이 전혀 다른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래서 그런 수비도 특히 외야는 더 그렇습니다. 외야는 내야, 내야는 그 일어난 상황들이 거기서 그냥 끝날 수가 있는데 외야에서 한번 사고가 나면 이건 대형 사고가 되거든요.
어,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런 점들이 오늘 글쎄요, 뭐 이범호 감독이 경험이 오늘 경험이 왔, 다음에는 그렇게 그런 라인업으로 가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음.
한번 그렇게 오늘 눈으로 다 확인을 했잖아요. 막 계속 외야에서 볼만 좀 정확하게 던졌으면 아웃을 시킬 수 있는 것도 그것도 못, 못 해냈죠.
음.
결국은 잡을 수 있는 타구 못 잡았죠. 그러면서 투수들을 완전히 허탈하게 만들어버리고 분위기 가라앉게 되고 그럼 계속 실점하게 되고 다시 그런 라인업을 들고 나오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음. 네.
네.
조금은 좀 실험적인 라인업으로 임했던 오늘 경기였는데 오늘 경기가 실패로 돌아갔기 때문에 또 글쎄요. 아무리 어, 그 외야가 좁은 라팍이라도 어, 또 이런 라인업을 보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도 이제 한편 이범호 감독 입장에서 보면 그동안, 아니, 오늘도 그랬습니다.
예. 음.
공격이 지금 삼 할대 타자가 아무도 없어요.
예, 예.
기정타자 최원에서.
음.
최후 타자가 제일 높은 것 같은데 기정타자 최원 선수 중에서. 그런데도 삼 할이 안 돼요. 뭐 이 할 육 분대 이렇거든요.
음.
그러니까 삼십 골 안에 기아 타자들이 아무도, 그러니까 이십 골 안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이십 골 밖으로, 이십이 밖으로 나와 있, 있는데. 근데 그만큼 공격이 기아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슬럼프라.
예.
그 중에서 최호 선수가 가장 잘, 잘 때리고 있고, 그래서 그런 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범호 감독이 공격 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그 라인업을 선택을 했는데 조금은 아쉽게 된 거죠.
음. 참 이것도 참 그 역설적이기도 한 게 팀 타율 삼 할 바로 보던 팀이 지금 개인이 삼 할을 넘는 타자도 지금 찾기 힘들 정도니까 아, 이거 원인이 뭘까요?
<clears throat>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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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아직은 괜찮아요. 아직은 괜찮아요.
예, 예. 음.
아직은, 어, 삼십 경기를 아직 못한 상황이고, 한 제가 순위도 한 오십 경기 올 시즌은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거기까지 얼마나 선수들이, 예, 작년처럼 이렇게 뭔가 절박함을 가지고, 어, 그 야구를 허-, 하느냐에 따라서 그 작년 같은 어떤 포커, 어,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겠는가 생각을 해요.
음. 예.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흩어지고 부상 선수 많이 나오고 해서는 아무리 좋은 전력을 가지고 있어도 그것이 다 허물어져 가지고 나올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 부분을 빨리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은 나성범 선수가 오늘 안타 두 개 때렸는데, 그리고 또 빠른 공도 당겨서 안타가 좀 나오기도 했고 그랬는데 또 이제 부상으로 교체가 됐단 말이에요.
네네. 그렇죠. 예, 예. 네.
이게 조금 좀, 네, 좀 안타깝긴 한데요.
그래서 좀 이상해서 나성범 선수가 스스로 빠져나갔으면 다행인데요.
네.
만약에 거기가 좀 올라왔다고 한다면 글쎄요, 좀 쉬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 예방해서 나갔다고 한다면 내일 경기 나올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는 상태라고 한다면 좀 심각하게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왜 그러냐면 나이 먹어서 그런 종아리 쪽에 부상이 오면 조금 오래 가거든요.
네, 네.
햄스트링과 좀 다릅니다.
음.
예.
어, 저희가 reporting을 받은 바로는 본인이 종아리의 타이트함을 느껴서 예방 차원에서 교체를 요청했다라고 저희가 이제 reporting을 받기는 했는데, 내일 또 이제 정확하게, 예, 확실하게, 어, 여러분께 확인을 해드린 이후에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아마 내일 경기도 설령, 에, 괜찮다고 해도 조금 조심스럽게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음. 음. 예. 그러면서 참 많은 게 꼬였어요. 그러면서 최원준 선수가 그때 수비를 들어가게 되면서 이제 대타카드는 아예, 예, 쓸 수 없는 상황이 되고.
그렇죠. 예, 대타까지도 그냥 하나 잃어버리게 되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 에, 최원준 선수가 나갈 때 외야수가 최원준 선수 하나, 한 선수 남아 있었어요. 근데 사실은 경기가 이미 스코어가 벌어진 상황이었기 때문에 굳이 뭐 포지션에 관계없이 놔두고 내야수를 내야로 내보내고 최원준 선수를 한 번이라도 타석에 내-, 들여보내고 하는 것을 가져갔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었죠.
음. 네. 오늘은 그 기아 쪽에 또 아쉬운 선수가 한 명이 더 있습니다. 위즈덤 선수가 사실 오늘 홈런 십 호까지 때릴 수 있었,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두 개가 그냥 몇 센티미터 차이라고 해야 될까요?
한 십 센티미터 정도요?
한 십 센티미터 좀, 어우.
예, 예. 아, 근데 센터로 간 것은 한 사-, 한 일 미터 정도?
네.
예.
음. 그거만 더 나갔으면, 예.
<laughs>
십 호 홈런까지 오늘 때릴 수 있었는데, 그,
예. 근데 뭐 좌익수 쪽으로 간 것은 정말 아쉬웠죠.
예.
그 노란 봉 잠깐 밑에 맞고 나왔으니까요.
음. 네. 예.
근데 위즈덤 선수가 다른 여타 투수들에게도 오늘 최원태 선수 상대하듯이 그런 타이밍이라고 한다면 뭐 내일도 얼마든지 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어, 여기서 만약에 홈런, 어, 오늘 두 개, 예. 내일, 내일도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막 쳐버리면. 아, 근데 사실 그 위즈덤 선수는 이렇게 홈런을 잘 칠 거를 많은 그 메이저리그 전문가들이나 메이저리그를 좀 보신 분들은, 어, 예측을 어느 정도는 하셨더라고요, 다들.
네, 네.
예.
그런데 사실은 제가 이 경기 들어오기 전에도 정우영 캐스터에게 위즈덤이 홈런을 여덟 개를 때리고 있는데 크게 그렇게 상대에게 위협을 줄 만한 홈런이 몇 개 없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좀 더 내용이 알차야 된다라고 내가 제가 정우영 캐스터에게 이야기했는데 사실은 그동안은 그랬었거든요.
음.
근데 오늘 같은 홈런은 비록 경기를 내줘서 그렇지 굉장히 내용이 있는 그런 홈런이 될 뻔했죠.
음. 음.
그리고 예, 그런 타구였고.
네. 예. 어, 위즈덤 선수도 또, 어, 분발해서, 예, 내일은 그 삼십 센티미터의 힘과 일 미터의 힘을 더 내기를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질문, 예, 예, 질문 주세요.
질문 많습니다. 일단 자신감 얘기해 주셨는데 디아즈 선수는 평가를 어떻게 하시는지.
디아즈 선수는 점점 좋아지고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시즌 초반에 사실은 그 시즌 초반에 이렇게 파울이 많이 났다는 것은 그만큼 볼을 강하게 때리려다 보니까 빗맞는 경우가 생겨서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타구가 디아즈 선수가 많았는데 어, 너무 강하게 충돌을 시키려다 보니까. 그런데 최근에 와서는 모르겠어요.
음,
본인이 그렇게 부드럽게 치려고 하면서 그런지 정타가 많아지면서 굉장히 빠른 타구들이 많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그만큼 어, 빗맞는 타구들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디아즈 선수가 뒤로 파울 나는 게 시즌 초반부터 굉장히 없어졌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갈수록 좋아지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코리안 시리즈 때 좋아졌던 모습이 지금 계속해서 어, 그 살아나고 있다 이렇게 보여요.
음, 네. 또 질문.
그리고 기아 팬들이 최대 관심인 김도영 선수가 오늘 퓨처스에서 이루타 치고 했는데 복귀 후에 기아를 어떻게 보시는지.
예. 김도영의 복귀 이후에 기아.
그러니까 이범호 감독 경기 전에 이범호 감독 계획은 어, 이 퓨처스에서 완전히 백 퍼센트 다 됐다고 해도 여기 와서는 첫날 경기에서는 그냥 에, 대타만 내보내고 뭐 이렇게 선발 출장은 지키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음,
그런데 내일 경기 결과에 따라서 또 퓨처스에서의 김도영 선수의 몸 상태를 체크하고 난 다음에 또 일 군에 와서 아마 그 이 퓨처스에서 경기를 한 번 더 내보내고 해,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퓨처스, 그 기아 퓨처스 팀이 상동으로 간대요.
음,
그래서 그걸 안, 안 하고 한다고 하니까 아마도 훈련하는 과정을 봐서 어, 어, 내일 성적까지 감안해서 어, 김도영 선수 금요일 날 출장 여부가 결정이 되지 않겠는가.
음,
또 본인이 괜찮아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지금 기아가 너무 어려우니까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서라도 김도영 선수를 금요일부터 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유동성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기아의 입장에서는 정말 김도영이라는 이름 석자가 정말 절실한 그런 상황이 됐는데요.
그렇죠.
어, 김지찬 선수 같은 경우도 햄스트링 부상이었고, 근데 돌아와서, 어, 지난 일요일 경기 복귀 첫 타석에 안타 치고 곧바로 도루.
음, 네, 네.
그러니까 본인이 몸이 괜찮다는 걸 일부러 좀 알리려는 그런 의도도 없진 않았을 것 같거든요. 오늘 경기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고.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저는 생각했을 때 가야 될 타이밍이 안 갔기 때문에 날씨도 춥고 해서 조금, 어, 그냥 자제를 하고 있나 해서 아까 인터뷰 때 물어봤더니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아직 몸은 백 퍼센트 정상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김도영 선수도 사실은 햄스트링을 겪은 선수들이 그것이 내가 생각한 대로 뛸 때는 게, 괜찮습니다. 그런데 가다가 갑작스럽게 생각지 않는 동작을 옮겼을 때 이제 그 다시 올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상태까지 됐느냐 안 됐느냐가 문제인 것이고, 그것이 됐다고 한다면 금요일부터 출장을 해도 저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보거든요.
음. 음. 음.
왜 그러냐면 이 퓨처스에서 이미 백 퍼센트 이상을 했다고 하니까요.
네. 네.
급격한 방향 전환이라든지 아니면 멈췄다가 다시 가는 그런 동작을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김도영 선수, 뭐 김지찬 선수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네, 예, 다리 부상이 정말 선수들에게 참 너무 안타까운 거죠, 그게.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경기의 키 플레이어와 관전 포인트를
내일 경기의 키 플레이어와 관전 포인트. 네,
내일 선발이 원태인과 황동하 선수 맞죠?
저희가 파악하기론 그랬는데 지금 떴나요?
예. 네, 만약에, 예.
아, 뜨진 않았어요.
네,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니요, 그 양현종 선수인데 내일 기아는. 그런데 양현종 선수가 어, 라이온즈 파크에 조금 예, 부담스러워하기 때문에 또 최근에 컨디션이 그렇게 소-, 좋지 않아서 오히려 그냥 편안한데 그 광주에 가서 선발로 내보낼 것 같아요.
원래, 원래 순서는
또 엘지가 좌타자가 많으니까.
예, 예.
그래서 황동하 선수가 내일 선발로 나오지 않겠는가. 그 보도상으로 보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보면, 예, 그렇게 보면 과연 황동하 선수가 얼마나 효과적인 투구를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를 상대로, 어, 황동하 선수가, 어, 올 시즌 첫 선발이잖아요.
황동하 원태인, 예, 맞습니다. 예, 예. 음. 예.
그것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어, 만들어낼 수 있느냐라고요. 어, 삼성 라이온즈는 원태인 선수가 가장 안정적으로 투구를 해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조금 정신 집중력만 흐트러지지 않는다고 한다면 충분히 삼성이 우위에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잖아요. 투수 매치업으로 보면. 이제 그것을 삼성이 잘 초반부터 만들어 간다고 한다면, 어, 좋은 경기들을 삼성이 오히려 만들 가능성이 매우 높은, 어, 선발 매치업이다 이렇게 보이네요.
예. 음. 네. 일단 선발 매치업으로 봤을 때 삼성의 우세가 좀 예상이 된다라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다면은 기아에서 공격 라인업에서 좀 중요하게 할 선수.
제가 볼 때는 공격 라인에서 중요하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좀 페이스가 좀 올라와 줘야 돼요, 기아가.
예. 예. 음.
근데 전체적으로 좀 다운이 돼 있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타선을 보면 <clears throat> 좀 위협적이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오늘 또 그런 느낌이 전혀 없거든요.
음.
그래서 빨리 그런 분위기를, 분위기를 빨리 살아 끌어올려야 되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분위기 전환이 아주 절실한 그런 기아 타이거즈가 되겠습니다. 내일은 과연 분위기 전환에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좀 저희와 함께 지켜봐 주시고요. 네, 이 정도면 됐나요? 아니면 더 할까요? 할 얘기 많은데 아직? 여러분, 여러분 할 얘기 많습니다.
하세요.
예, 가지 마세요.
나 하세요.
예.
네.
는 아닙니다. 예.
원맨쇼를 해요, 원맨쇼를. <clears throat>
<laughs> 네, 에, 야구장 이렇게 불 꺼지면 운치 있고 좋죠. 예, 내일도 여러분 만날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보겠고요. 어, 내일은 이동일이라서 예, 저희 막차 시간에 따라서 <laughs> 오프 더 리뷰의 진행 여부가 좀 달라집니다. 아홉 시 반 전에 야구가 끝나면 오프 더 리뷰, 리뷰를 합니다. 근데 아홉 시 반을 넘어서 야구가 끝나면 어, 오프 더 리뷰를 좀 하기가 어려워지니까요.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오프 더 리뷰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순철 해설위원, 저는 정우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laughs>